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늘 돌아오는 월요일이죠. 예, 매주 안 왔으면 하는 월요일이지만 월요일, 그래서 조금 잠시나마 좀 출근하기 귀찮아갖고 막 짜증나서 출근했는데 그나마 요거 보실 때 펫 뽑기라도 보시라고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뽑기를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은 펫 뽑기, 뽑기 중에 탈것 코숨 있는데 펫 뽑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갑니다. 총 30번 다 뽑을 거고요. 다 뽑는데 이제 뭐 가다가 생전설 나오면 그건 주도록 할게요. 자연산 전설 나와주면은 thank you니까. 어머, 두 번째 이게 생전설은 고사하고 이씨 카드도 안 주는데? 첫 판부터 장난질이네. 카드가 영 시원찮네. 왜 이카지? 혹시 월요일마다 뭐 잘못된 건가요? 야, 심하다. 누가 보면은 이거 크롬 뽑기인 줄 알겠네. 야, 이거 뭐지? 아까 그 왕창 뽑으신 분들은 뭐지? 야, 적당히 안 나와야지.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이가? <laughs> 그래, 최소 3개는 나와줘야지. 음? 야, 심각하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정도로 안 나오면은 진짜 심각함. 와. 와. 느낌이, 조짐이 뭔가 생전설을 하나 던질 것 같은. 자연산 전설 주려고 뜸들이는 중인가? 스트레스 딱 준 다음에 자연산, 전설은 개뿔, 아직 고대도 한 개, 아, 씨. 야, 이거 좀 너무 심한데? 뭐지? 눈부신이잖아. 확률이 뭔가 좀 안 좋아진 것 같은데요? 왜 이럴까요? 10번 뽑는데 고대 한 개 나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지, 확률적으로다가. 야, 세상, 씨, 최근 뽑기 중에 가장 제일 망친 날이.
자, 일단은 자연산 고대 1개, 자, 2개. 그냥 전설 하나 나오면 돼. 오, 전설 나왔어. 역시 이게 초장 느낌이 좀 꼬리하더만은, 에이씨, 있는 게 나왔어. 아. 오, 전설. 일단 멈춰. 나 진짜. 있는 거 몇 개 된다고 거기서 중복이 또 나오냐. 아, 심각하네. 자, 일단 생전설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뽑시다. 예, 어차피 뭐, 예, 중복이라 쓸모가 없네요. 우와, 요번에 많이 줬어. 고대 하나 줄 것 같아, 그지? 아, 좋습니다. 아우, 더워. 자, 우리 콩콩이 나와줬고요. 오, 두 번째. 오, 야. 어? 나 뭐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왜 다치는데? 뭐? 어? 아, 이거 씨, 인형, 이거 펫방 바뀐 거 아이가? 어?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다치고 난 다음부터 카드가 이래. 어? <laughs> 야, 씨, 이거 좋은 방인데 강제 이동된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네. 와, 와, 이거 뭐지? 이거 씨, 꿀방에서 쫓겨난 느낌인데? 갑자기 계속 한 장씩 나와. 설마 자연산 전설 한 개 더 주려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연산 전설 두 번 나오면은 잘못됐지. 내가 그만큼 축소는 아니란 말이지. 근데 한번 지금 그 방에서 튕기고 나서 지금 카드가 두 장 이상 안 나오는데? <laughs> 뭐지? 저한테 왜 이러시죠? 와, 와, 심각하다. 5번 남았는데? 와, 뭐지?
역시 이게 뽑고 나서는 하면 안 되나봐. 완전 개망했네, 오늘 뽑기는. 야, 이제 몇 번 안 남았어, 이게 풀리는 거 봐라. 심각하다. 야, 고대도 안 주네. 와, 이번에 많이 준다. 자연산 전설 한 번 더 주면 thank you인데. 마리시가 된다. 자연산 전설은 아니고요. 예. 뭐야, 데자부야, 뭐야? 데자부였나? 그래도 뭐 자연산 전설 한 개랑, 아, 마지막까지 나에게 꼭 이렇게만 해야만 했니? 어? 느낌적으로다가 이거 한번 뽑아주고. 아씨. <laughs> 아이씨, 이거. 와, 엄마 세상에 나, 씨, 끝까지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는구만. 아, 좋습니다. 예, 이런 시련 따위야. 자, 라이칸 블레이드, 아이스 드래끼. 어둠의 신관 메인 퀘스트 있네요. 잡고 가자. 어둠의 신관 메인 퀘스트. 해답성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빠르게 합성해야 되겠죠? 왜냐면은 녹화가 너무 길어지면은 또, 네, 지루하시니까. 자, 일단은 그런 거 5마리. 와, 근데 합성률도 좀 안 좋아진 것 같다. 두 개씩 이거 좀 50% 확률이네. 괜찮네. <laughs> 자, 일단 희귀 18번 합성입니다. 그죠? 18번 합성에 몇 개를 줄 것인가? 가자! 자, 일단 한 개. 볼 필요 없고. 자, 일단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오, 야, 잘 나왔어. 오. 가자! 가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오, 잘 나왔어. 요번에 합성 잘 됐어. 좋습니다. 가자. 아, 망했네. 아하, 참. 좋아. 전설 도전할 수 있어. 전설 도전할 수 있어. 아, 제발 1문피 펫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다. 지금 1문피가 없어갖고 데미지가 제대로 안 나와.
지금 마치와 펫이 있긴 한데, 마치와 펫이 뭐야, 이거 한 번 부족한 거야? 이게 한 개만 더 나오면 되는 거야? 그래, 됐다. 이게 됐다. 다행이다. 나이스. 또 성공해보는 거 아이가? 어? 역시 기분 좋게 또, 참나. 에헤이, 이거 이렇게 좀 또 내 크론을 또 뺏어가려고. 아, 나 이거 난감하네. 아, 씨, 이거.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laughs> 이게 네 마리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영혼까지 끌어모으려니까 빡세구만. 일단 한 개. 세 개만 더 나오자. <clears throat> 아, 제발. 아, 황금카드. 황금카드 제발. 씨. 아. <laughs> 내 크론 다 뺏어가노. 아, 안 된다. 아, 안 된다. 700 남았네. 아, 700은 물약값으로 놔둘게요. 아, 이씨, 이거. 영혼까지 끌어모아도 안 되는가 보네. 아, 몇 자, 제발, 녹색 많이 나와라. 이 녹색 한 개 나와. 아, 조진 것 같은데? 아, 조졌네, 이거. 아, 나 결국 못 가져가네. 아, 나 3개. 여기서 희귀 3개가 나와줄 수 있을까? 아, 한 개밖에 못 나왔어. 아, 최악이다. 야, 이거. 설마 여기서 한 개가 더 나와가지고 또 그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 아, 두 개만 더 나오면 되는 거야? 아, 씨. 아, 야, 씨. 그냥 빡빡 끌고 가는구만. <laughs> 야, 싹 끌고 가네. <laughs> 진짜. 그래. 일단 한 개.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메롱, 저 3메롱, 저, 아, 저 혓바닥 좀 땡기 보고 싶네. 진짜 세 마리 다 땡기 보고 싶네. 아, 씨, 100만. 아, 100만 남았어, 이 나. 주말 내내 모은 거 한 방에 이렇게 가는 건가? 아, 나 진짜 세상에 나.
이게까지는 그냥 까지게 해주면 좋겠구만. 아, 됐네. 아, 됐다. 씨. 아, 안 나왔으면 진짜 이거 방금 전에 그 마지막에 키카드 한 개 안 나왔으면 잣대. 이것도 성공해보면 이제 안 할 거야, 씨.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안 해. 성공하진 않겠지, 그지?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근데 성공하면 thank you고, 뭐 성공 못해도 뭐 현장이라. 자, 일단 세 번 도전입니다. 세 번 도전 중에 전설 제발 1문피, 제발 1문피 주세요. 진짜 부탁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합성 갑니다. 1문피. 아니면 아사리 싹 다 3개 딱 눌렀을 때 3전설 빡 떠주면 진짜 레전드 각인데, 그죠? 딱 눌렀을 때 3개 다 전설 떠주면 진짜 레전드 각이야, 그지? 가자. 하나, 둘, 가자. 제발. 제발. 제발 빨갛게. 빨갛게. 아! <laughs> 오늘따라 이 라쿤이 새끼 왜 이렇게 자주 보이는 거야, 짜증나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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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빨, 빨. 그렇지. 제발. 오! 일몬피가. 일몬피가. 아. 아, 씨. 아, 새끼가. 아, 옷 좀 바꿔 입고 오지, 새끼. 같은 옷 입고 와갖고 중복됐네. 괜찮아, 아직 한 발 남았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일본필이 흰머리야? 아씨, 정말 염색하고 왔네. 아, 제발. 탈색해야 되는데 염색해서. 미용실 아줌마 잘못했네. 제발. 제발. 한 번 더 빨간색. 레전드. 빨간색. 빵. 아. 또, 씨. 개. <laughs> 야, 이 라쿤이 새끼, 이거. 씨. 오늘 나한테 왜 이런데, 라쿤이. 라쿤이 오늘 막 작정하고 덤벼드네. <laughs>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오늘 전설 2마리 챙겨갔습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음 주 뽑기는 뭐다? 펫 뽑기로 가게 됩니다. 왜냐? 전설이 3마리예요. 다음 주에 만약에 자연산 전설이 나왔는데 중복이 걸린다. 신화 도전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전설 2마리 땡겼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Thank you. 감사합니다.